현실의 삶이 우리 신앙에 영향을 미칠 때가 있습니다. 그 영향이 긍정적인 영향을 한번 생각을 해보면은요, 어려운 상황이 우리 가운데 놓였을 때, 닥쳤을 때 그것을 통해서 더욱 주님께 매달리고 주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 될 것입니다. 그러면 반대로 부정적인 그 영향은 무엇이냐? 그 어려운 상황이 우리 가운데 놓여졌는데 그 어려운 상황, 좀처럼 해결되어지지 않는 그 어려움으로 인해서 더 주님께 매달리고 하는 것이 아니라 쉬 지치고 포기하게 되는 것, 그게 바로 부정적인 영향일 것입니다. 그런데 참 어려운 이야기이긴 하지만은요, 우리에게, 우리의 삶에서 또 신앙의 여정 가운데 주어지는 그 모든 일들은요, 그 모든 상황을 우리는 이 인간의 어떤 지혜로는 다 이해하고 받아들일 수는 없지만 그 모든 순간순간이 하나님의 섭리 안에 이루어지고 있는 것이다 라고 우리는 믿음으로 고백해야 된다라는 것이에요. 그게 바로 그리스도인의 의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 머리로는, 내 마음으로는 그게 잘 풀어지지 않는 것이에요. 아, 어떻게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 가운데 나에게 왜 이러한 일들을 주시지? 라고 생각이 든다 할지라도요, 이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섭리 안에, 계획하심 안에 있다라고 우리는 믿음으로 고백을 해야 된다라는 것이에요. 근데 그 고백을 함과 못함의 차이는 어마어마합니다. 뭐냐면은요, 우리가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내 머리와 마음으로는 이해가 되지 않는다 할지라도 아, 이것은 하나님의 섭리 안에 있다라고 한다면 하나님께서 그 일들을 풀어주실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그 일들을 하나씩 하나씩 다 해결을 해 주실 것입니다. 근데 그렇지 않고 우리가 쉬 지치고 포기하여서 낙심하여서 주님을 멀리 떠나게 된다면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것을 바라보는 그 기회를 조차도 놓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얘기하면 우리에게 주어진 그 상황을 받아들여야 된다라는 것이에요. 우리가 계속해서 이 느헤미야를 보고 있는데요. 이 느헤미야 성벽 재건 공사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벽 재건 공사 하나만으로도 엄청나게 바쁜데요. 정신이 없는데, 그런데 현실적인 부분이 급도 발목을 잡고 있는 것이에요. 지난 시간까지 우리 사 장까지의 내용을 보면은요, 산발랏과 도비야가 느헤미야와 유다 백성들이 성벽을 재건하는 공사를 하는 것을 훼방을 하는 거죠. 방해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유다 백성들이 어떻게 공사를 합니까? 한 손에는 건축 도구를 들고요, 한 손에는 무기를 들고 보초까지 서가면서 그 성벽 재건 공사를 진행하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것 또한 무지하게 힘들 것입니다. 엄청 어려울 거예요. 한 손에는 그 건축 도구를 들고 한 손에는 무기를 들고 언제 이 산발랏과 도비야가 쳐들어올지 모르는 그 상황 가운데서 이 공사를 계속 이어서 한다라는 것 자체가 매우 힘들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 오 장 말씀에서는요, 또 다른 문제가 하나 발생이 됩니다. 그게 뭐냐면은요, 산발랏과 도비야를 통해서 방해하는 것이 어떤 이 성벽 재건 공사를 훼방하는 외부적 요인이라고 한다면, 오늘 오 장에 나오는 것은 이제 내부적 요인이에요. 이 유다 백성들 가운데 그들의 삶 가운데 어려움이 찾아오게 되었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 유다 백성들이 어떻게 하냐면은요, 오늘 말씀 일 절에 보시면 일 절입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때 백성들이 그들의 아내와 함께 크게 부르짖어 그들의 형제인 유다 사람들을 원망하는데 라고 해요. 성벽 재건 공사를 하던 그 사람들이 산발랏과 도비야를 원망하는데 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 가정들이 아내와 함께 부르짖는다라는 것은 그 가정들이 함께 크게 부르짖는다, 울분을 토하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무엇 때문에요? 그들의 형제인, 그러니까 함께 한 민족인 그 유다 사람들을 원망한다라는 거죠. 좀 더 쉽게 얘기하면 내부의 문제가 발생이 되어서 내부 서로 같은 민족임에도 불구하고 서로 이제 적이 되었다라는 것이에요. 그것이 어떤 상황인가 한번 하나씩 하나씩 보면은요, 먼저는 먹을 양식이 없다라는 거예요. 이 절 말씀해 보시면 양식을 얻어 먹고라는 표현이 돼 있어요. 곡식을 수확을 해야 되는데 풍년이 아니라 흉년이 들어서 우리가 이제 더 이상 먹을 곡식이, 양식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우리와 우리 자녀가 많으니 양식을 얻어먹고 살아야 하겠다 하고, 사람이 먹지 않고서는 못 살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이들이 곡식이 없으니까, 양식이 없으니까 어떻게 해서든지 이 양식을 얻어야 되겠다라는, 먹을 양식이 없는 그 어려운 상황이 첫 번째로 놓인 것이에요. 그럼 삼 절에 보면 삼 절에는 이렇게 돼 있어요. 어떤 사람은 말하기를 우리가 밭과 포도원과 집이라도 저당 잡히고 이 흉년에 곡식을 얻자 하고, 재산을 저당 잡히면서까지 곡식을 얻어야 되는 상황이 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얘기하고 있는 밭과 포도원과 집은요, 이 당시 유다 백성들에게는 전부를 말하는 거예요. 모든 전 재산을 이것을 저당 잡히고서라도 우리가 먹고 살아야 되지 않겠느냐라는 거예요. 그럼 사 절 말씀해 보면은요, 사 절에는 또 이렇게 돼 있어요. 어떤 사람은 말하기를 우리는 밭과 포도원으로 돈을 빚내서 왕에게 세금을 바쳤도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요, 그 당시에는 페르시아 제국의 속국으로 남아있는 거예요. 그랬더니 페르시아 왕이 유다 백성들에게 세금을 징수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들이 저당을 잡히는데, 자기의 모든 재산을 저당을 잡히는데 왜 그러느냐? 그 세금을 내기 위해서 저당을 잡히면서까지 세금 징수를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얘기하면은요, 앞뒤, 전후 좌우가 다 꽉꽉 막히게 된 것이에요. 여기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오 절 말씀에 보면 오 절에는 이런 내용입니다. 이제 더 이상 안 되니까, 하다 하다 안 되니까 어떻게 하냐? 자기의 자녀들을, 특히 딸들을 종으로 팔아가는 거예요.
이게 우리 부모님들 입장에서는 전혀 이해가 되지 않는 것이죠. 야, 내가 죽으면 죽었지 어떻게 내 자식을 종으로 파는가 하는데요. 이 당시에 고대 사회에 율법에도 기록이 되어 있는데 뭐가 기록이 되어 있냐면은요, 만약에 빚을 졌어요. 근데 그 빚을 못 갚으면 자식을 대신 주는 거예요. 그 자식이 그 집에 가서 뭐 양자 노릇을 하겠습니까? 종살이를 하겠죠. 그러니까 그 나의 자식을 종으로 넘기는 거예요. 나의 내가 빚을 갚지 못하니까 이제 그 종으로 자녀들을 넘기게 되는 것입니다. 어찌 보면은요, 사방이 꽉 막힌 그 상황입니다. 그런데 더 심한 것은 무엇이냐면은요, 이 유다 백성들은 지금 무엇을 해야 될까요? 공사를 해야 되는 거예요. 성벽 재건 공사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집에 가보면은 먹을 양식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 양식을 얻자고 나의 전 재산을 다 저당 잡히면서까지 양식을 얻어왔는데 이것이 조금 더 먹다 보면 또 사라져요. 그러면 또 저당 잡히고 저당 잡히다가 결국에는 전 재산을 탕진하고 그 어, 어떻게 해요? 내 자녀까지 종으로 팔아버리고 그 와중에도 성벽 재건 공사를 해야 된다라는 것이에요. 누가 봐도 해결이 필요한 상황이고 누가 봐도 도움이 필요한 상황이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어떠십니까? 뭐 이런 상황까지는 아마 겪어보신 분은 뭐 많지는 않으실 거예요. 그렇지만 만약에 먹을 양식이 없어서 내 재산을 다 팔아가면서 양식을 마련해야 되고 그것도 안 돼서 내 자녀를 종으로까지 넘겨야 되는 그 상황이라면, 그런데 교회는 또 지어야 된다면, 교회 성벽은 지어야 된다면 어떠시겠습니까? 이 현실의 삶이 우리의 신앙 가운데 영향을 미치기 시작한 거예요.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죠. 현실의 삶이 신앙생활 가운데 영향을 미치면 긍정적인 영향을 더 주님 앞에 나아가고 더 주님을 붙잡는 것이다 라고 했어요. 근데 부정적인 영향은 쉬 지치고 주님을 떠나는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이 유다 백성들 가운데 말씀에는 기록이 되어져 있지는 않지만 많은 이들이 성벽 재건 공사를 멈췄을 것입니다. 우리가 먹고 사는 것이 더 우선이지 이 성벽을 지금 재건해봐야 무슨 소용이 있겠느냐라고 하면서 그 성벽 재건 공사를 멈췄을 거예요. 근데 이에 대해서 느헤미야가 어떤 반응을 하냐면은요, 육 절 말씀입니다. 육 절에 내가 백성의 부르짖음과 이런 말을 듣고 크게 노하였으나, 분노하였다라는 거죠. 근데 이것은 그냥 단순히 화를 내었다가 아니라 울분을 터뜨렸다라는 거예요. 울분을 터뜨렸다.
만약에 한번 예를 들어서요, 집이 있는데 그 집에 불이 났습니다. 물론 사람은 다치지 않았지만 그 집안에 있는 모든 가재도구가, 모든 나의 전 재산이 다 타버렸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그리고 나는 밖에서 그 타고 있는 집을 바라보고 있다면 그게 바로 지금 느헤미야가 마음속에 품고 있는 그 마음, 그 분노하였다라는 그 마음이랑 동일한 것이에요. 단순히 화를 내는 것이 아니라 이 마음 가운데 울분을 삼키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 이 유다 백성들 가운데 왜 이런 일들이, 왜 이런 어려움이 임하였느냐? 먼저 첫 번째로는 자연현상입니다. 그것은 바로 흉년이 들었다라는 거예요. 풍년이 들지 않고 흉년이 들어서 곡식을 추수해야 되는데 추수할 곡식이 없다라는 것이에요. 그런데 그것만이 어떤 실질적인 원인이 아니라 또 다른 하나의 원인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은요, 같은 유다 민족인데도 불구하고 좀 잘 사는 사람들이, 좀 여유가 있는 이들이 못 사는 사람들에게 그들의 집과 밭과 포도원을 저당 잡히면서 빌려주었는데, 그 빚을 내주었는데 이들이 고금리 정책을 썼다라는 거예요. 너네가 내가 하나를 주면 너네가 갚을 때는 두 개를 갚아야 돼 라고 하면서 고금리 정책으로 빌려주었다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은요, 나만 아니면 돼 라는 것이죠. 어떻게 보면 우리 가족만, 우리 식구만 아니면 돼. 다른 이들은 굶어 죽든 뭘 하든 그런 거 상관없이 나만 돈 벌고 나만 잘 살면 돼 라는 그 유다의 민족들이 있었기 때문에 오늘날의 이 일이 이루어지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교회를 되돌아보게 됐어요. 그리고 그 전에 우리 각각의 가정들을 한번 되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우리 가정 가운데 많은 어려운 부분들이 있는 줄로 압니다. 그 어려운 문제가 있는데 이 말씀에 빗대어서 보면은요, 성벽 재건 공사를 하는데 막 이 훼방합니다. 방해합니다. 우리가 가정을 일구어서 살아가는데 그 가정에 여러 가지 어려운 부분들이 막 주어집니다. 그런데 이제 그 가정에 있는 믿었던 자녀들까지 막 말썽을 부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럼 느헤미야의 마음이 울분을 토할 수밖에 없겠죠. 예전에, 지금은 뭐 좀 그런데요, 예전에 등골 브레이커라는 말이 유행을 한 적이 있습니다. 이게 아마 우리 어르신들은 도대체 무슨 말이지? 라고 생각을 하실 거예요. 이 등골, 사람의 등골, 이걸 브레이커, 깨뜨리는 사람들, 이게 누구냐면은요, 자식들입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요, 겨울철에 그 학생들이 춥잖아요. 한국이 추우니까 이제 그 파카를 입어요. 겨울철에 입는 파카를. 근데 어느 한 브랜드의 파카가 무슨 대한민국의 교복처럼 이렇게 퍼진 적이 있습니다. 근데 그 파카의 가격이 어마어마합니다. 한 사오십만 원씩 해요. 근데 애들은 친구가 그걸 입으니까 어떻게 해요? 집에 와가지고 엄마 아빠한테 사달라고 하는 거죠. 나도 저거 사줘 라는 거예요.
근데 뭐 한 사오만 원이면 어떻게 해줄 수도 있겠죠. 근데 사오십만 원짜리 파카를 쉽게 사줄 수 있는 부모님이면 참 좋겠죠. 못 사주는 부모의 마음은 더 아픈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 아이들을 두고 안 사주면 학교를 안 가겠다라는 거예요. 잠바 안 사주면 학교를 안 가겠다. 그래가지고요, 실제로 한국의 여러 학교들, 고등학교든 중학교든 앞에 겨울철에 앞에 가면은요, 애들이 교복도 아닌데 다 똑같은 잠바를 입고 막 다닙니다. 부모님들의 등골을, 허리를 다 휘게 해가지고 그걸 다 깨트려서 그 잠바를 다 사입게 된 거예요. 만약에 자녀들이, 물론 사줄 수도 있죠, 자녀이기 때문에. 그렇지만 자녀들이 그렇게 말썽을 부리고 또 계속 부모의 속을 썩이고 한다면 그 부모의 마음은 사주면서도 어떨까요? 기쁘거나 그러지 않고, 야, 이걸 어떻게 하나 어떻게 하나 라고 계속 생각을 할 것입니다. 우리 각각의 가정들도요, 그런 문제들이 아마 다 있을 거예요. 비단 잠바, 그 파카뿐만이 아니라, 야, 지금 우리 집 상황을 이 아이는 알지도 못하면서 자꾸 무언가를 요구하고 요청하고 한다면 우리 부모님 된 우리 성도분들의 마음 가운데는 어떠한 마음이 있겠습니까? 안타까움, 또한 울분을 토로하고 싶은 그 마음이 있을 것입니다. 저는 말씀을 묵상하면서 저희 교회를 한번 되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저희 교회 가운데에도 그런 신음을 하는 그런 소리는 있지 않는가 한번 생각을 해보았는데, 어쩌면 오늘 본문하고는 조금 매치가 안 되는 전혀 다른 이야기일 수 있습니다. 근데 주일 저녁에 저희가 그 공청회를 하는데 한 집사님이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어떤 말씀이냐면요, 교회가 지금 위기다라는 거예요. 어떤 위기냐? 교육부서가 점점 줄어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물론 임직을 하는 것도 중요하고요. 그 무엇을 하는 모든 것이, 교회의 모든 활동들이 다 중요합니다. 그렇지만 그 집사님의 발언 요지는 다름이 아니라 지금 교육부서가 점점 줄어가고 있는 이 위기의 상황 가운데 우리가 그것을 돌아봐야 한다라는 것이었어요. 저도 깊이 공감합니다. 그래서 한 주간 동안 계속해서 제 마음 가운데 맴돌았어요. 지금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는데도 어쩌면 이 자리에는 좀 죄송스러운 표현이지만 뭐가 위기지? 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저희 교회의 현실을 한번 낱낱이 고해드리면은요, 저희 교회 삼, 사십 대 젊은 가정 성도분들이 몇 가정이나 있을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그냥 단지 주일에 예배만 드리는 가정 말고요, 이 교회에서 봉사하고 또 헌신하는 그 가정, 제가 세보았습니다. 여섯 가정 있습니다. 여섯 가정이면은요, 개척교회 수준이에요. 그럼 그 삼, 사십 대는 그렇습니다. 그러면 우리의 자녀들은 어떠할까요? 어린이들은 어떠할까요?
이천십육 년부터 제가 매년 통계를 내고 있습니다. 계속 줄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그것을 외부의 요인으로 이렇게 둡니다. 어떻게 두냐면은요, 아이들이 없으니까, 이 시대에 아이들이 없으니까 당연히 아이들이 주는 것은 당연한 것이다 라는 것이죠. 그런데 더 놀라운 사실은요, 이 주변에 있는 교회들 가운데, 놀라지 마세요. 아무도 안 놀라시는 것 같은데, 저희 교회만 줄고 있습니다. 다른 교회는요, 주일학교 다 늘고 있어요. 아이들이 없는 게 아니다라는 것이에요. 저도 제 자녀가 지금 저희 어린이부에 다니고 있습니다. 한편으로는 마음이 안타깝습니다. 뭐가 안타깝냐면요, 이 친구는 교회 친구가 없어요. 초등학교 삼 학년 남자아이 혼자입니다. 혼자. 그리고 친구가 없어요. 이 정도면 정말 위기 아니겠습니까? 교회가 다른 것을 다 떠나서 모든 것을 다 차치하고서라도 교육부서 살리기에 모든 열정과 모든 재정과 모든 것을 쏟아도 저는 모자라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저희는 교육부서 별로 관심 없습니다. 심지어는 그 교육부서에서 봉사하는 우리 교사분들도요, 이 위기 상황을 어떻게 하면 극복하고 헤쳐나갈 수 있을 것인가 심도 있게 생각을 잘 안 해요. 그것은 저희 교역자들도 마찬가지고요. 성벽 재건 공사를 저희 교회가 하고 있다라고 한번 가정을 해본다면 그 안에 저희 안에 문제들이 계속 발생이 되는 거예요. 먹을 양식이 없습니다. 내 재산을 저당 잡히고서라도 양식을 구해오는데 그것 또한 다 떨어져서 이제는 어찌할 수 없이 우리의 자녀들을 종들로 보내는 그 상황까지 벌어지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물론 조금 영적인 부분일 수도 있겠지만 저는 그런 생각까지 들었습니다. 저희 교회에 왔다가 친구가 없어서 다른 교회로 옮겨가는 그 아이들을 보면서 저는 야, 우리가 진짜 이 아이를 종으로 팔아보내는구나 라는 생각까지 들었어요. 왜 우리 교회로 친히 왔다가 친구가 없어서, 또 교회가 여러모로 어려워서 그 아이들이 발걸음을 돌려서 나가는데 얼마나 마음이 아픈지 모릅니다. 우리 성도님들께서 간절하게 기도해 주셔야 돼요. 제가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무엇을 생각해봤냐면요, 이천삼십 년의 목동중앙교회는 무슨 모습일까? 어떠한 모습일까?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근데 불현듯 스친 생각이 무엇인 줄 아십니까? 교회가 없는 거예요.
이 명맥을 이어서 대를 이어서 나가야 되는 이 목동중앙교회 다음 세대가 아예 없는 것입니다. 지금 이대로 가다가는요, 이천삼십 년이 아니라 이천이십오 년만 돼도요, 굉장히 죄송스러운 표현이지만 유치부 사라집니다. 어린이부 사라집니다. 청소년부 사라져요. 그러면 이 교회에 주일학교 교사라는 봉사, 직분조차도 다 사라지는 것이에요. 그러면 그때 되면 우리는 이 교회 가운데서 무엇을 희망하고 또 무엇을 바라며 무엇을 소망하면서 신앙생활을 해 나가겠습니까? 나중이 되어서 우리 교회, 모교회, 목동중앙교회 딱 찾았는데 사라졌어요. 교회가 없어요. 제가 고등학교 때 한 개척교회를 다녔었는데요. 제가 거기서 입교도 했고요. 저에게는 참 추억이 많은 교회입니다. 근데 교회가 문을 닫았습니다. 그곳에 가도 제가 다니던, 제가 섬기던 교회는 없습니다. 그 교회 자체가 아예 이 땅에서 없어졌어요. 저는 그 동네에 뭐 가끔, 아주 가끔 지나다니지만은요, 가면 갈 때마다 마음 한켠이 되게 아립니다. 아, 내 교회가, 우리 교회가 사라졌구나, 없어졌구나. 근데 우리 목동중앙교회도요, 자칫 잘못하면 사라집니다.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해결을 해야죠. 오늘 말씀에도요, 그 어려운 내부적인 요인들을 느헤미야가 하나씩 하나씩 해결을 해 나아가는데 어떻게 하냐 한번 보면은요, 어, 본문의 유다 백성들의 그 어려움들을 느헤미야가 하나씩 해결을 해 나아갑니다. 먼저 육 절에 보니까요, 크게 노하였다. 아까도 말씀드렸죠. 울분을 토로하였다라는 거예요. 애통해 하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기하면은요, 문제를 문제로 인식하였다라는 거예요. 거듭 말씀드려서 죄송하지만 우리 교회 다음 세대 진짜 위기입니다. 사라질 거예요 라고 외쳤을 때 그것을 인식하느냐 못하느냐의 차이라는 것이에요. 아이들이 점점 줄어가고 있는데 애통해하는 마음이 교회 어느 곳을 가도 없다면 이 교회는 정말로 희망이 없는 것이죠. 아이들 한 명 한 명이 사라질 때마다 우리가 정말로 눈물로 같이 기도한다면, 애통해 한다면, 그 마음 가운데 울분을 품는다면, 내 집이 불에 타고 있는데 그 안에서 아무것도 못 건진 것과 같은 그 마음이 우리 마음 가운데 든다면 이 교회에는 희망이 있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저는 간절히 바라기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 그 마음 가운데 그 울분을 토로하실 수 있기를 바라요. 하나님, 우리 교회가 이렇게 위기입니다. 어렵습니다.
주님, 너무 안타깝습니다. 아이들 한 명 한 명이 이렇게나 귀한데 우리 아이들 다 어디 갔습니까? 그렇게 울분을 토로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럼 느헤미야가 택한 두 번째는 무엇이냐면요, 칠 절 말씀의 시작에 이렇게 돼 있어요. 깊이 생각하고, 그리고 칠 절 뒷부분에는 대회를 개최하였어요. 이게 뭐냐면 실행에 옮긴 것입니다. 그냥 울분을 토로한 것에서 멈춘 것이 아니라, 야, 어떻게 해서라도 이것을, 이 상황을 해결해야 된다라는 그 강한 의지를 가지고 귀족들을 또 민장들을 다 끌어모은 거예요. 우리가 이대로 있다가는 성벽을 재건하기도 전에 다시 하나님께서 포로에서 귀환하여 주셔서 우리가 회복해야 되는데 회복하기도 전에 우리가 다 멸망하고 말 것이다. 다 사라지고 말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니까 어떻게 해요? 대회를 개최해서 그 지도자들을 다 모아가지고 실행에 옮긴 것이죠. 그러면서 이제 그, 그들에게 이야기합니다. 그 귀족들에게 또 그 민장들에게 또 그 제사장들을 다 불러 모아가지고요, 우리 이대로 가다가는 멸망한다라고 경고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너희들, 그 귀족들 고금리 비싸게 이자 받지 말아라 라는 거죠. 그리고 저당 잡혔던 그 집과 밭과 포도원도 다시 돌려주어라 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십삼 절에 뭐라고 얘기하냐면요, 느헤미야가 이렇게 옷자락을 텁니다. 그러면서 비유를 통해서 말씀, 그 자기 옷자락을 털면서 얘기하는 거죠. 이대로 있다가는 하나님께서 내 옷자락을 이렇게 털듯이 너희들 다 털어버릴 것이다 라는 거예요. 분명히 하나님의 심판이 있을 것이다 라고 하나님의 방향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그들에게 전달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리고 또 십오 절에서는요, 솔선수범을 보이는데 어떻게 하냐면요, 느헤미야가 유다 총독으로 부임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 유다 총독으로서 취해야 되는 이익, 그 이익을 자기 자신은 취하지 않겠다라는 거예요. 지금 우리의 민족이, 이 나라가 이렇게 어려운데 내가 나에게 돌아올 그 분깃, 그 유다 총독으로서 주어지는 그 이익만 취한들 무슨 소용이 있겠느냐라고 하면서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기 때문에 나는 그것을 취하지 않겠노라 라고 결심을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는요, 오 장 마지막 십구 절에 보시면 이렇게 돼 있어요. 내 하나님이여, 내가 이 백성을 위하여 행한 모든 일을 기억하사 내게 은혜를 베푸시옵소서. 아멘. 느헤미야가 애통해야죠. 위기를 인식하는 것이에요. 그리고 바로 실행에 옮겨서 하나씩 하나씩 해결을 해 나아갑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전달을 하고요. 또 하나, 자기에게 돌아올 것은 자기 취하지 않고 오직 공동체를 위해서 일하겠노라 라고 합니다. 자기가 취한 그 모든 행동들을, 그 모든 일을 하나님 기억해 주시고 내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기도를 자칫 보면은요, 하나님, 저들은 문제가 많으니까 그 모든 은혜를 저에게만 주십시오 라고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절대로 그런 의미가 아니고요. 하나님, 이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 유다 백성들을, 이 공동체를 회복시켜 주시옵소서라는 거예요. 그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라는 것입니다. 그 현실의 어려운 부분들을 받아들인 것이죠. 그리고 그 힘들어하고 굶주려 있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 놓여진 유다 백성들의 짐을 본인이 대신 짊어진 것입니다. 우리는 어쩌면 이 느헤미야와 같은 한 사람의 리더만을 기다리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신약 시대에 와가지고요, 교회를 다시 예수님께서 리모델링을 하셨는데 어떻게 하셨냐면요, 예수님이 머리가 되시고 그의 몸 된 것이 바로 교회라고 하였어요. 그러면 우리에게 리더는 주님밖에 안 계신 거예요. 반대로 얘기하면 뭐냐면요, 우리 모두가 다 느헤미야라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다 위기를 인식해야 되는 것이고요, 또 실행을 옮겨야 되는 것이고, 또 하나님의 뜻을 찾아야 되는 것이고요, 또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나를 위해서가 아니라 이 공동체를 위해서 그렇게 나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느헤미야이십니까? 아니면 다른 누구 계십니까? 어쩌면 오늘 말씀이 되게 어, 무겁죠? 그렇지만 이 무거움 가운데서 저는 분명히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그 메시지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함께 한 마음이 되어서 기도할 때 이 교회 가운데 놓여진 그 어려운 상황들을 하나씩 하나씩 풀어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 저는 간절히 바라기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이 이 교회를 위해서, 이 주님의 몸된 이 공동체를 위해서 귀하게 쓰임 받으시고 또 같이 기도하고 그래서 이 교회를 든든히 세워져 나가는데 함께 하는 우리 모든 성도분들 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시간 우리 같이 찬양 한 곡 하고요. 같이 이어서 기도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